그러니까 스스로 새로운 지식과 정보를 이해하고 평가하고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지 못하면 변화하는 사회를 주도적으로 자기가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갖기가 어려운 거죠. 이 문해력 어떻게 우리가 회복할 거냐? 성인들의 독서율을 보면 그렇게 독서율이 높지 않아요. 이 독서율 관련해서 다 아시는 것처럼 문화체육관광부에서 매년 조사를 합니다. 1년에 책 한 권을 읽느냐 읽지 않느냐. 자, 1년에 책 한 권을 읽는다라고 대답하는 성인의 비율이 2021년 이후로 계속해서 40%대예요. 10명 중 반은 1년에 책을 한 권도 안 읽는다. 이게 3.9권입니다. 그러니까 4권 정도 돼, 4권. 그러니까 세 달에 한 권 정도. 어른들이 책을 안 읽으니까 요즘 MZ세대, <laughs> 젊은 세대들 책 어떻습니까? 많이 읽지 않아요. 실제 대학생들도 책을 많이 읽지 않습니다. 국립대학, 서울대학을 포함해서 대학생들이 도서관에서 얼마만큼 책을 많이 대출하느냐를 조사해 봤더니 책을 거의 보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리고 책을 안 읽다 보니까 기본적인 문해 능력이 떨어져요. 네. 실제 OECD에서 청소년들의 문해 능력을 평가하는 조사를 3년마다 합니다. 3년마다. 일정한 시점을 중심으로 이게 문해 능력 우리나라고 요 빨간색이 OECD 국가 전체 평균을 보여주는데 일정 시점을 중심으로 뚝 떨어져요. 2009년부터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상당히 낮은 문해 능력들이 최근 세대에게서 발견되더라. 문해력 하면 뭐라고 합니까? 읽고 쓰는 능력이라고 해요. 근데 읽고 쓰는 능력은 일종의 문해의 행동적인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이야. 우리가 읽는다라고 하는 거는 뭘 의미하는 겁니까? 그 내용을 이해한다. 그렇죠. Understand. 그 다음에 이해하는 활동은 반드시 어떤 활동을 수반하냐면 그 내용이 중요한지 중요하지 않은지에 대한 판단 활동을 반드시 수반하게 돼 있어요. 옛날 어르신들 그 서한샘 국어 선생님 아세요? 네. 그분이 중요한 거 쭉 읽을 때 뭐라고 합니까? 국어 선생님. 밑줄 짝, 별표 짝. 평가 판단 활동. 따라서 비판적 사고 우리가 강조하는데 이 비판적 사고도 문해력이 단단해야지 비판적 사고가 가능한 거예요. 글을 쓴다는 건 뭐예요? 내가 스스로 이해하고 판단한 것들을 활용하는 거죠. 그렇죠? 글의 형태로 표현하는 거고 우리가 구두 말의 형태로 표현할 때는 우리가 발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결국 문해력이 뭐냐? OECD에서 정확하게 그 개념을 규정한 바가 있는데 문해력은 앞으로 변화되는 사회 참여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거고 자신의 능력을 계속해서 개발하기 위해서 개인이 반드시 갖춰야 될 기본 역량이다. 텍스트, 컨텐츠죠. 내용, 경험 다 같은 겁니다. 이 컨텐츠를 스스로 뭐하는 능력?
이해하고 평가하고 그것을 활용하는 능력이 바로 문해력이다. 이 능력을 왜 갖춰야 되느냐? 이 특이점이 온다라는 책에서 레이 커츠웨일이 얘기한 것처럼 사회를 우리가 규정할 때 가장 중요하게 이야기되는 게 변화의 속도가 빠르다. 그렇죠? 무서울 정도로 빠르다. 새로운 지식과 기술이 이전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로 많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지식의 반감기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지식 100 중에 50이 무용해지는, 그리고 새로운 지식으로 그 50이 채워지는 그런 기간을 지식의 반감기라고 하거든요. 그 반감기가 점차 어떻게 되느냐? 점점 짧아지고 있다. 그러니까 스스로 새로운 지식과 정보를 이해하고 평가하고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지 못하면 변화하는 사회를 주도적으로 자기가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갖기가 어려운 거죠. 이 문해력 어떻게 우리가 회복할 거냐? 먼저 이 문해 환경을 다시 회복하는데 사회적 관심이 집중될 필요가 있다. 우리가 어떤 환경에 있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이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는 방식이 달라져요. 환경은 죽어있는 사물이 아니라 사람의 생각과 마음과 행동에 차별적 영향을 미치는 생명체예요. 여기 깁스라는 사람이 환경심리학에서 affordance, 행위 유도성이라는 개념으로 설명한 적이 있어요. 환경은 사람들의 행동을 다르게 유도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 독서율이 높은 국가의 특징들을 보면 독서가 일상의 문화로 자리 잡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독서의 천국, 아이슬란드 얘기 많이 하죠. 그렇죠? 이 아이슬란드 독서라고 하는 게 삶의 한 문화로 자리 잡고 있다는 거 다 아실 거예요. 연말에 사람들한테 책 선물하고 선물한 책을 같이 읽고 하는 문화. Jólabókaflóð라고 하는 건데, 우리나라 사람들 연말에 요새 선물도 잘 안 하지만 책 선물하는 문화가 많이 없어졌어. 그 선물한 책을 가지고 같이 모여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이야기하는 문화 찾아보기 어렵죠, 우리. 이런 문화가 자리 잡고 있어. 일상적으로 책 읽고 같이 만나서 이야기하는 것들이 삶의 한 부분일 수밖에 없겠죠. 세상을 바라보는 흐름을 읽을 수 있는 그러한 경험들을 축적하는데 책을 가까이 꾸준히 읽는 거 되게 중요한 겁니다. 이 아이슬란드 사람들은 그런 습관들이 일상적인 삶 속에 그냥 그대로 있는 거예요. 이야기하고 싶은 게 생기잖아요. 그 책을 쓰는 거야. 10명 중에 1명이 작가더라. 그런 문화를 기반으로 어떻게 나의 문해력, 독서 습관들을 만들어갈 거냐. 첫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게 만독이에요. 만. 빨리 읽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천천히 읽으면서 그 내용을 나의 생각으로 만드는, 생각하는 힘을 갖고 있는 사고하는 사람을 지금 사회는 요구한다. 두 번째는 깊이 있게 읽는 거예요. 깊이 있게. 심독. 이 심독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한 주제에 대해서 깊이 있게, 즉 여러 권의 책을 읽는 습관을 갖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 그 다음에 관독.
관점을 읽거라. 책을 읽을 때는 그 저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관점, 다른 관점에서 그 주제를 바라보려고 자꾸 노력해라. 다양한 관점을 내가 경험해야지 뭐가 생겨요? 나만의 관점이 생기다. 나만의 관점. 책을 읽을 때 책의 저자가 가지고 있는 관점뿐만 아니라 다른 관점에서 그 주제를 바라볼 수 있는 기회들을 만들어야 되고, 그러려면 책을 아까 우리가 심도 얘기한 것처럼 다양한 책을 읽는 게 자기의 관점을 만드는 데 있어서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우리가 자기 자신과 내가 속해 있는 조직을 성장시키는 독서들을 실천해야 한다. 독서는 단순한 지식을 획득하는 것을 넘어서야 한다. 어떤 현상을 바라보는 뭘? 자기의 관점을 만들어야 되고, 그 현상에 숨어있는 문제, 고민들을 찾아낼 수 있도록 깊은 그런 경험들을 만들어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통찰을 키우기 위해서 독서를 해야 한다. 그러려면 깊이 있는 생각하는 독서 습관을 갖는 것, 이것이 중요한 의미를 가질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여기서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